35도. 지금 현재 이제 풀 로드가 걸려가지고 이제 돌아가고 있는 상태인데, 이제 온도도 안정적으로 잘 커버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 계속 돌아가고 있는데요. 한번 찍어 볼게요. 온도를 28.5도, 그다음에 이제 터치패드 32도 조금 넘습니다. 왼쪽 가장자리 33도, 그다음에 이제 자판 쪽에 36도, 이제 CPU 좀 가까운 쪽인데 37도 그 정도 나오죠. 37도, 35도, 33도, 32도, 다음에 전체적으로 31도, 32도, 33도, 34도, 35도. 이제는 하판의 온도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30도, 33도, 그리고 39도까지 오릅니다. 통풍구에서는. 그리고 그 주변에 한번 찍어 볼게요. 37도, 35도, 34도, 그리고 이쪽에 이제 29도인데요. 이쪽에는 이제 하드 슬롯이 비어 있기 때문에 좀 온도가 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31도, 32도, 31도, 28도, 전체적으로 상판하고 거의 비슷한 온도를 보여줍니다.